약간 노랗게 노폐물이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화장 진짜 잘 먹었죠? 진짜 잘 받은 것 같아요. 각질은 올라오니까 필링은 해야 되겠는데 다른 제품들은 닦아내야 되는 귀찮음? <laughs> 간편하게 바르면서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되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위생적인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누르면 에센스가 나와요. 그냥 이렇게 편하게 닦아내면 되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진짜 간편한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코 부분에 이렇게 바를 때는 각질이 코에 제일 심하잖아요. 그런 부분을 딱 정돈해줘서 너무 좋고 일단 화장발이 너무 잘 받아요. 화장 전후로 약간 보드러운 느낌이 들어요. 에센스도 같이 발라졌나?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. 메이크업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화장 진짜 잘 먹었죠? 진짜 잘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팁이 있는데요. 이게 사실 한 번 쓰기에는 에센스가 조금 많아요. 여성분들 여기 까매지는 거 싫으시잖아요. 저는 그래서 여기 팔꿈치를 꼭 해줘요. <laughs> 더 남으면 발까지 해주는 센스? 그냥 이렇게 버리면 끝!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거든요. 15개 들어있으니까 한 두 달 정도 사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필링이 될까 하지만 피부 결이 딱 정돈이 돼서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필링탭 진짜 추천하니까요. 솜털 필링 해보세요.